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셀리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까지 해가지고 마이너스 삼 점 오육 퍼센트 빠지면서 사천육십오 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거래량 한 칠십오만 주 정도 터졌고, 지금 수요일 날짜에 지금 소송 부분에서 승소를 했다라는 것 때문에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 어저께는 그 부분에 대한 차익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그린지니어스의 상표권 사용금지 소송서 승소해가지고 내용이 나왔는데, 자, 여기 보면은 청구 금액은 오십억 원이다 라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 오십억 원이 뭐냐면 지금 그린 지니어스가 셀리드를 상대로 소송을 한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셀리드는 피소를 받은 거죠. 말 그대로 셀리드가 만약에 진다라고 하면은 오십억을 내놨어야 되는 거고, 이겼다라고, 이겼으니까, 이겼으면 오십억을 이제 안 내놔도 되는 겁니다. 그쵸? 자, 저게 돈을 벌어오는 겁니까, 여러분들? 아니죠. 셀리드가 나가야 될 돈을 안 나가게 막은 것 뿐이죠. 근데 저 부분으로 인해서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일어난다. 이거는 valuation에 대한 재평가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뭐 회사에 이득이 되는 부분도 아닙니다. 그냥 어, 말 그대로 본전치기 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부분으로 인해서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이 부분은 단기적으로 또 매도 물량이 나간다라는 걸 미리 예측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주식이라는 거는 주가가 올라갈 때 뭐 저는 오히려 이런 부분보다 수급적인 측면에서 올라가는 게 오히려 낫다라고 보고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무조건적으로 빠질 겁니다. 만약에 셀리드가 승소를 해가지고 오십억을 벌어오는 거다라고 했으면은요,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valuation을 재평가를 해가지고 지금 적자폭이 셀리드가 분기에 한 마이너스 이십칠억에서 마이너스 삼십육억 정도, 연으로 했을 때 마이너스 백이십억 정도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줄어든다라는 얘기거든요. 분기로 보면은 오십억 벌어온다라고 하면 흑자로 전환 처리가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바로 사야죠. 근데 이런 모멘텀으로 저런 이슈로 인해서 올라간다는 거는 단기적인 모멘텀으로 인해서 하루, 하루 올라갔다 하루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어, 어떤 주가가 올라갈 때는 그 의도를 정확하게 좀 파악을 하고 투자 처리가 들어가는 게 맞다라는 말씀을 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셀리드는 대주주를 포함한 매집 물량에 의해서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모멘텀을 가져갑니다. 특히나가 유상증자를 통해 가지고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항상 가져가고 그걸로 인해서 이득을 챙겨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시가총액을 천이백억 정도를 유지하면서 그 모멘텀을 가져가기 위해서 움직이는 종목인데, 오늘도 그 부분에 대한 걸 중점적으로 보고 또 반기 보고서도 발표가 나왔습니다. 근데 최근에 보면은 셀리드가 어쨌든 간에 유상증자를 통해 가지고 삼백오십팔억 원 정도의 유증을 처리를 해서 돈을 납입을 받았죠. 그래서 그 돈이 지금 어디다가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도 여러분들께서 좀 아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셀리드는 유상증자 처리를 진행을 할 때는 계속적으로 유증 금액을 가지고 코로나 백신 부분에 대한 상업화 부분에 자금을 쓰겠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돈의 상당 부분은 직원들의 임금, 그쵸? 그리고 관리 종목 처리를 받지 않으려고 하는 회사의 유지 상태, 그리고 베이커리를 인수했을 때에 이 매출액을 정확하게 사십억 원을 넘기면서 관리 종목 지정 처리를 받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꼼수라는 거는 거의 다 써가지고 유상증자를 통해서 대주주하고 매집 처리가 들어간 물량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패턴을 본인께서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그 패턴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권을 충분하게 먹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그 부분을 하나하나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분기보고서를 좀 보도록 하면은요. 자, 분기보고서를 보기 전에 이, 아예 반기보고서 보기 전에 분기보고서부터 볼게요. 여기 보면 재무제표를 보시잖아요. 현금성 자산이 십칠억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쵸? 십칠억 있었습니다. 유동자산이 사십삼억 정도 있었고요. 부채가 여기 보시면 유동부채가 사십삼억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쵸? 이 회사는 유상증자를 통해서 자금 조달을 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회사의 재무상태 보면은 부채 비율이 사십팔 퍼센트, 백사 퍼센트에서 사십팔 퍼센트 또 내렸어요. 오십오 퍼센트. 굉장히 재무상태는 부채 비율만 보면은 좋은 회사처럼 보여요. 이렇게 매년마다 적자폭이 나오는데, 자 보세요. 근데 여기 아까 십칠억 갖고 있었죠. 근데 반기보고서를 보면은 여기 연결재무제표를 보시잖아요. 그냥 재무제표를 보셔도 되세요. 어차피 똑같으니까. 여기를 보시면 재무제표에 보시면 삼백이십억이에요. 그쵸? 자, 그러면 얼마일까요? 아까 삼백오십팔억 원 조달했죠? 그쵸? 여기 보시면은 셀리드가 삼백오십팔억 원, 그쵸? 삼백오십팔억 원 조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십칠억 있었죠? 이걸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요. 이 돈이 왜 임금 쪽으로 빠져나갔는지를 보실게요. 삼백오십팔억 원에다가 플러스 십칠억 합치면은요, 여러분들 삼백, 삼백칠십오억이에요. 그쵸? 근데 지금 남아있는 돈이 얼마예요? 삼백이십억이죠. 오십억이 임금으로 벌써 사용이 됐어요. 왜 그러냐면 사업보고서 내용에 보면은 연구비용으로 아직까지 유상증자 금액이 집행 처리가 없어요. 그 사업보고서 내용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잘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거는 임금 비용으로 우선 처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삼백오십팔억 원의 돈을 갖다가 어, 벌써 십칠억 합찬 다음에 오십억 정도를 임금 비용으로 사용을 했다라는 거는 일부분의 비용은 여러분들 연구 비용으로 사용을 하겠지만 대다수의 비용이 임금 처리나 회사의 운영 자금으로 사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셀리드는요, 여러분들 기업의 미래의 multiple이나 아니면은 이 말 그대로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진행할 때마다 유상증자를 통해 가지고 돈을 벌고 유상증자가 끝난 뒤에 똑같은 박스권 형태로 움직이는 모멘텀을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다가 그 패턴에 의해서 상하단을 먹으면서 수익권을 가져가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종목은 유상증자가 진행되고 난 뒤에 왜 이상하잖아요, 여러분들. 유상증자라는 게 뭐예요? 맨날 말씀을 드리지만 아니, 주식 발행 숫자가 늘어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결국에. 근데 주가를 올려요. 그럼 코로나 상용화 부분에 대한 게 막 바로 들어올 것 같기 때문에 그런가요? 아니에요. 코로나 상용화 진행될라, 코로나 백신 상용화 되려고 하면은 회사 측에서도 나오는 게 지금 이 년 정도의 기간은 필요해요, 여러분들. 그러기 때문에 이거 식약청 승인 받으려고만 해도 일 년 정도의 기간은 필요합니다. 미국 측에 진출 안 하고 에프디에이 안 받는다라고 해도요. 한국만 사용한다고 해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이 패턴 부분이랑 좀 말씀을 드릴 텐데, 분기보고서 계속 본 뒤에 좀 계속적으로 좀 보면은 여기 보시면 매출액 부분이 지금 거의 나온 게 한 십오억 나왔어요. 십오억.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것도 이제 베이커리 쪽에서 나온 건데 지금 보면은 올해 십오억 유지된다라고 딱 하면 육십억이에요, 여러분들. 사십억 미만으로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관리 종목 지정 처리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베이커리 인수해서 딱 이 정도만 유지를 해요. 관리 종목 지정 처리 들어가면은 여러분들 그 유상증자 진행할 때 엄청나게 관리 감독이 심해지고 이거 승인 안 해줄 때도 꽤 많아요. 그래서 영업손실 부분이 마이너스 이십칠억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한 백십억에서부터 마이너스 백십억, 백이십억 정도의 적자폭이 나올 걸로 보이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건 분, 그, 그 뭐냐, 재무적인 부분에서의 여기 보면 이 부분이죠. 부채 비율이 사십팔 퍼센트밖에 유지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베이커리 사업 나선 이유는 해가지고 이거 예전에 나온 기사인데 보시면은 매출이 없다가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해서 늘어나요. 왜 그러냐면 이게 계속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관리 종목 지정 처리가 돼가지고 유상증자가 힘들기 때문에 지금 보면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해서 삼 년 내에, 이 년 내에 유상증자를 세 번 진행을 했어요, 여러분들. 근데 영업이익률은 계속적으로 마이너스, 당기순이익도 마이너스거든요. 근데 이 회사가 주가가 올라가면서 천이백억 원의 시가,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그 패턴을 볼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도 강창률 대표가 매도가를 때리면서 유상증자를 참여한다라고 했을 때 주가를 우선 내려줘요. 그런 다음에 구주주 납입일과 구주주 청약일 날짜에 진행을 하는데 이때 당시에 유상증자 진행가액이 삼천구십 원이에요.
그쵸? 근데 이때 당시에 구주주 청약일 날의 가격대가 얼마예요? 사천팔백 원에서부터 오천삼백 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청약 신청해요, 안 해요? 당연히 신청하죠. 여러분들 지금 현재 주가가 오천삼백 원인데 삼천구십 원에 여러분들 사주게 해준다면 안 사요? 사죠. 그러니까 청약률이 맨날 막 구십팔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납입이 끝나고 나서 급등현상 시켜요. 그런 다음에 이 날짜에 상장 처리 진행돼요. 이때 유상증자를 진행했던 분들은 수익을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빠지려고 할 때마다 여기 삼천팔백 원대에 다가오면은 급등현상, 이게 이제 매집 물량 갖다가 움직이는 거거든요. 내려갈 때 또 점점점점점점 움직여가지고 유상증자들 안전하게 매도하게 하고 나서 급등현상, 점점점점점점 매도하게 하고 나서 급등현상, 여기에서 이제 물량 매집 나가면서 오비브이 올라오죠. 그러면서 점점점점점 내려가지고 다음번 유상증자 처리 진행하기 직전에 또다시 내려서 여기서 누가 또 매도해요? 진양, 그 강창열 대표가 여기에서 또 매도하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본인 유상증자 부분에 대한 건 매도하고요. 여기에서 이제 원래 갖고 있었던 지분 부분에 대한 거를 팔억 원 정도도 참여한다고 해가지고 매도를 하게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또 어떻게 해요? 바로 급등현상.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은 유상증자 청약이, 구주주 청약일 날짜가 구주주 청약이 끝난 날짜에 얼마였어요? 사천이백육십 원에서 진행을 하는데 사천이백팔십 원인가요? 사천이백육십 원인가요? 아무튼 사천이백 원, 사천이백육십 원으로 알고 있는데 이때 진행할 때에 가격대가 육천육백 원이요. 그럼 여러분, 여러분들 유, 유상증자 진행해요? 안 해요? 청약해요? 안 해요? 하죠. 사천이백육십 원대에, 그러니까 육천육백 원이 주가에서 사천이백육십 원을 여러분들 사주게 해준다니까요. 그럼 다 청약하죠. 그러니까 사백칠십칠 대 일 나오고 구십팔 퍼센트의 청약률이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쭉 빠졌죠. 근데 지금 보면 사천이백육십 원대 밑으로 내려왔죠. 내려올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수급 처리가 올려주려고 하는 모멘텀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개미털 다 하고 이제 다시 한번 이 박스권 형태로 가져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포지션을 가져가셔야 되나? 자, 여기 사천이백육십 원에서 이탈 처리 크게 안 나와요. 여기 특히나가 하방 구간 뚫리면서까지 내려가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하고 동일한 형태로 가져갑니다. 이 박스권 형태로 해서 상단과 하단, 상단과 하단 찍, 찍다가 유상증자 진행하기 직전에 지금 어차피, 자 보세요. 지금 갖고 있는 돈이 한 삼백, 아까 삼십억 정도 갖고 있었죠. 여기에서 마이너스 백이십억 때리잖아요. 그러면 이백십억 정도 남아요. 근데 연구비용 한 백억 정도 쓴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백십억 남거든요. 또다시 일 년 내에 유상증자 또 진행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그렇지 않으면 회사 유지가 안 돼요. 인건비도 안 나오고요. 그리고 연구비용도 매년마다 백억씩이, 백억씩이 지금 출회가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삼백삼십억에서 백이십억이 적자폭이 나오고 있는 상태니까 메꿔야 되고, 거기에서 또 백억 정도로 연구비용 써야 되고, 그럼 남은 돈은 백십억밖에 안 남아요. 그럼 이거 갖다 일 년이 버틸까요? 못 버텨요. 그렇기 때문에 일 년 내에 유상증자 또 진행하게 되거든요. 그럼 하락폭으로 내렸을 때 여러분들께서 여기에서 풀매수 하시고, 올라갔을 때 유상증자 참여 안 하시고 여기에서 매도가 때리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은 갉아먹는 투자 하시다가요. 여기하고 똑같은 포지션 나올 거예요. 갉아먹는 투자 하시다가 아래로 내려갔을 때 여기에서 풀매수 때 들어가시고요. 유상증자 참여하고 급등현상 시킬 수밖에 없어요. 어차피 구주주 청약 좋게 시키려면은 이때 여기에서 매도가 때리면서 나가는 게 가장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솔직히 이거는 근데 최대 주주나 임원들도 그 유상증자 그 청약하는 금액은 진짜 가, 자기가 갖고 있는 금액이 일 퍼센트도 안 돼요. 나머지는 여기에서 빠졌을 때 매수가 가져갔다가 여기서 매도가 때려요. 그래서 대주주 보유 상황 보고서를 보면 계속 바뀌어요, 여러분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셀리드를 갖다가 무슨 뭐 valuation이나 코로나 백신 부분에 대한 상용화가 들어가면 좋을 거다. 뭐 물론 그런 희망적인 부분도 좋긴 하지만 지금 당장에는 이 세력 수급에 의한 모멘텀을 정확하게 알고 그 모멘텀에 가져서 여러분들께서 오히려 이런 게 단순하게 수익권 먹기는 굉장히, 굉장히 좋거든요. 그 패턴에 의해 가지고 가져가시면서 수익률을 좀 가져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런 종목에 대한 어떤 부분을 보면서 모멘텀을 정확하게 가져가야 되는 건지, 그리고 이런 매수 타점과 또 매도 타점, 그리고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거에 대해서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 종목명 이 한화오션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특히나가 제가 이십오일 날짜 전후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조선 섹터는 꼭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미 정상회담 진행되면서 제가 뉴스 부분도 갖고 왔는데 경제사절단 동행해가지고 여기에 따로 뺐어요. 우리나라 사 대 그룹하고 조선 빅투 동행해가지고 따로 한화오션이랑 에이치비 현대 부분이 에이치디 현대가 같이 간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선 섹터는 반드시 보고 계셔야 되고요. 이 매수가는 칠만 삼천구백 원 구간, 총 비중은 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십만 오천이백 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선 제가 이거를 육 일에서 십 일 정도 보유를 했다가 전량 매도 처리를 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면 일을 숫자 일 딱 하나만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실시간으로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대응 처리를 하셔서 타점 부분을 좀 정확하게 잡아가시기 바라고, 자, 셀리드 제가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기업의 뭐 상태가 제가 비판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팩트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아니 그냥 여러분들께서 숫자적인 측면을 봐보세요. 적자, 적자, 적자인데 부채 비율이 낮진 않아. 매출액은 딱 관리 종목 지정 처리 안에 딱 들어갈 수 있게 관리 종목 지정 처리 안 당하게 딱 그 수준만 유지를 해. 근데 청약 날짜만 되면은 구십칠 점 오오 퍼센트 달성을 하고 사백칠십칠 대 이가 나온대요. 근데 여기 보면은 시장에서도 알아요. 베이커리 부분에 회사를 넣어가지고 매출액 부분을 딱 그 정도 관리 종목 지정 처리 안 당하게 되고 삼, 이 년 내에 세 번의 유상증자랑 또다시 유상증자를 진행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주가 패턴은 일정하게 나오고 시가총액은 천억에서 천이백 정도만 가장 계속 유지를 해요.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딱 일정 세력에 의한 패턴이 딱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그 포지션 잘 좀 유지를 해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셀리드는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이게 제가 칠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어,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아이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팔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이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육조 원에서부터 육십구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올-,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예, 삼공구일에 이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